약간 그래서
아.
이 독도의 이 바위가 바다에서 솟구쳐온 장엄한 바위입니다. 그 한글을 접목해서 그려봤는데요. 원래 또 매화가 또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예전부터 선비들이 이 추위를 이겨내고 꽃을 피운다고 해서 어려울 때 우리나라가 힘들 때 꽃을 피운다고 하니까 좀 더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한글에 또 우리나라도 좀 더 희망을 가지고 한글도 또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또 용기와 희망으로 또 꽃을 피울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이 바위의 강인함과 굳셈을 가지고 일어난다고 해서 제가 그려봤습니다.